시각장애 영유아에게 사용할 수 있는 textured 마킹 매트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우리말로는 촉감 무늬 매트 정도로 할 수 있겠네요. 이 매트는 미술 시간에 여러 가지 무늬를 아이들이 표현할 수 있고 손으로 만져보면서 촉지각을 발달시키는 데도 도움을 줄 수 있습니다. 이 도구는 8가지 무늬의 매트와 크레용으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건 사선이고요. 이건 물결 무늬, 자, 그리고 이건 꺾은 선 무늬고요. 자, 이런 굵은 점 무늬도 있고요. 또 이렇게 가는 점 무늬도 있어요. 자, 또 이렇게 생긴 별무늬나 하트, 이렇게 나비와 같이 단순한 그림과 모양들을 표현해 볼 수도 있습니다. 자, 이 교구를 사용하는 방법을 한번 알아볼 텐데요. 자, 이렇게 생긴 반 미끄럼 재질의 매트 위에 촉각무늬 매트를 놓고요. 자, A4 용지를 올려놓습니다. 자, 그리고 크레파스를 적절한 힘을 주어서 색칠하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적당한 압력을 줘야 무늬가 종이 위에 도드라지게 표현됩니다. 자, 이렇게 사선 무늬가 표현이 되었어요. 자, 우리 한번 다른 모양도 한번 해볼까요? 자, 두 번째 무늬는 한번 굵은 점 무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번에는 빨간색 크레파스로 자, 이렇게 굵은 점 무늬가 표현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 마지막으로 이런 여러 가지 단순한 그림들 한번 표현해 볼까요? 구름 무늬 한번 나타내 볼 수 있고요. 자, 그리고 나비 무늬도 자, 이렇게 그릴 수 있겠네요. 이렇게 패턴들을 완성했는데 손으로 종이 위에 그림을 만져보면 무늬들을 느낄 수 있고 모양을 알 수 있습니다. 느껴지네요. 자, 이렇게 이 교구는 영유아 교육과정에서 미술활동에서 활용할 수 있고요. 현재 국내에서 개발 보급 예정입니다.